샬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권사님의 가정에 하시는 모든 일들과 계획 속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작년에 심방을 하지 못했습니다. 올해도 대면 심방이 좀 어려워져서 영상을 통하여서 가정마다 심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권사님이 그리고 우리 임미례 자매가 작년에 보내준 권사님의 가정의 소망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임미례 자매가 보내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자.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 아니하시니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니라. 그리고 경삼순 권사님 보내주신 말씀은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도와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으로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했더니 아멘. 우리 경권사님 얼굴 뵌 지가 참 오래됐습니다. 몸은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도 늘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오시지 못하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항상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기록한 말씀입니다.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오랫동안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이 정말 시험, 시련을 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마음 아파하면서 시련은 하나님의 테스트인데 하나님의 테스트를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험이나 시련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잘 통과하면 좋은데 마음이 약해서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시련을 인내하면서 잘 통과하면 하나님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제일 좋은 상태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의 말씀, 어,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시네 내가 정금같이 나온다. 이런 말씀처럼 하나님의 테스트를 잘 통과만 하기만 하면 더 인생이 단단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련을 통해서 믿음의 용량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시련을 당할 때 이것도 우리의 태도가 참 중요한데 그것은 인내입니다. 인내는 그 자리에서 버티는 것입니다. 버티는 것은 그 약한 것에, 이, 그 악한 것에 저항하는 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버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고난 속에서 승리하는 사람들을 보면 역경지수가 참 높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역경지수가 높은 사람들은 그 신앙을, 신앙을 보면 이 통하여의 신앙입니다. 고난을 통하여 더 단단해진다. 이런 말씀처럼 통하여의 신앙은 고난의 파도가 밀려온다 할지라도 거친 바람이 분다 할지라도 그 파도를 잘, 그 파도를 잘 타는 사람들이죠. 파도를 통해서 더 멀리 가는 사람들.
어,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시험을 참는 자는 이것이 옳다 인정을 받으신 후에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시련을 내가 정말 스스로 그 잘 이렇게 통과를 하기만 하면 어, 그 시련을 통해서 내가 지금까지 버리지 못했던 것들을, 그리고 내가 스스로 끊지 못했던 것들을 그 시련을 통하여서 끊게 하십니다. 그래서 나쁜 습관이나 습성, 옛 버릇, 옛 성격, 성격 다 제거하고 어, 온유와 겸손의 사람으로 만드셔서 성숙한 사람으로 다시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우리 경삼순 권사님 보내주신 역대하 십사 장에 보면 아사 왕 때 구스 사람 세라가 엄청난 군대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쳐들어왔을 때 그 아사 왕의 성전에 가서 기도하는 내용이죠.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런데 기도가 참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죠. 우리가 <clears throat> 그 기도가 중요하다고 하는 가치를 아는 사람은 이렇게 어려운 일이 생기면 엎드려서 만사를 제쳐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의 눈을 딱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것을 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십사 절, 십일 절 후반절에도 보니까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기도 시간을 이제 지켰더니 기도가 내 가정을 지켰고, 기도 시간을 지켰더니 기도가 나를 지켰다, 이런 말씀이에요. 권사님의 가정에 이렇게 선한 끝이 있기를 바랍니다. 잘 견디고 버티면 하나님께서 좋은 열매를 주실 줄 믿습니다. 나무는 천년을, 나무가 천년을 가는 것은 뿌리가 견고하기 때문에 잘 움직이지 않아서. 그래서 믿음의 뿌리를 견고하게 세워서 흔들리는 세상에 흔들림 없거나 요동함 없이 정말 단단하고 든든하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 미래 자매도 그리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들이 다 하나님께 응답되어서 선한 손길로 채워주는 거룩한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이 년 가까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어, 함께 얼굴을 맞대고 심방을 하지, 해야 하지만 어, 할 수 없어서 영상으로나마 말씀을 나누게 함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권사님의 가정과 영상하고 계획하고 있는 모든 일들 위에 함께해 주셔서 왕들도 아버지 하나님 그 앞으로의 삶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권사님의 가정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함에 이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권사님의 가정 복을 주셔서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발등이 견고하게 하셔서 흔들림 없게 하시며 하나님의 손이 도와주셔서 환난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모든 일들마다 잘되게 하시고 권사님 기도하고 구하는 것보다도 넘치게 채워주셔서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아버지 하나님 어, 기도합니다.
우리 권사님 영과 육이 강건하여 몸이 피곤하지 않게 아버지 하나님 하시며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가서 그 눈에서 눈물이 사라지고 이제 기쁜 일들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 때문에 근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시내가의 신경 나처럼 가무는 해도 그 잎이 마르지 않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까지 풀리지 않았던 모든 문제들이 다 풀려지고 막혔던 것들이 다 열려지는 축복의 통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실 때 육신적으로도 불편함이 없게 하시고 몸과 마음이 건강함을 주시고 미래자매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좋은 만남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 예비하신 길에 형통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직장생활도 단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들려지는 모든 소식들이 다 선하고 아름다운 소식들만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기쁨, 생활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 미래 자매의 삶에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함께해 주셔서 그 길이 평탄하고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다 주 안에서 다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권사님의 가정에 주신 말씀이 권사님의 가정에 축복의 말씀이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